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 함께 봉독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레미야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1절 말씀 봉독해 올리고 서로 번갈아서 함께 읽어나가길 원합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서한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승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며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예레미야 13장 말씀은 교만에 대한 말씀이라면 예레미야 14장 말씀은 가뭄에 대한 말씀이라고 1절 말씀에 명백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4장 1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14장 1절 말씀에 보면 지금까지 전혀 다른 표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뭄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전환되고 있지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4장의 교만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말씀 앞으로 나아가지도 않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도 않는 것입니다. 일단 반대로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겸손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 음성 앞으로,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14장의 가뭄이라는 것은 물론 말씀에 대한 기갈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모스서 8장 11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기갈이라는 것이죠. 그것에 대한 갈급함이라는 것이죠. 물론 말씀에 대한 기갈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실제로 가뭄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언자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한 상징행위를 통해서 그들의 눈으로 또 직접 보면서 또한 말씀하시고 가뭄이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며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살아계신 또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갈급함은 하나님으로 인한 갈급함이기 때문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갈급함을 채워주시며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에도 있는 히브리어 다바르는 말씀이기도 하며 사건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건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문자에만 기록되어져 있고 귀로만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것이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사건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하실 때, 이 말씀 앞으로 나아갈 때 이 말씀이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는 귀한 역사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사야서 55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또한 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아멘. 말씀 앞에 나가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이 소생되고 살아나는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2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땅에 임한 가뭄을 눈에 그리듯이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2절 말씀에 보면 성문의 무리가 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또한 3절 말씀에 보면 기인들이라고 표현되어지는 귀족들을 의미하고요. 또한 사환들이 나옵니다. 또한 4절 말씀에 보면 밭 가는 자, 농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각 무리들이 소개되고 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에 예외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저버린 모두가 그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들의 암사슴과 들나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면 사람들뿐만 아니라 마땅히 다스려야 될 짐승들까지, 동물들까지도 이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5절 말씀에 보면 자기 새끼를 돌보는 것은 동물의 본능이죠. 그런데 얼마나 먹을 것이 없으면 그 암사슴조차 그 자기가 직접 낳은 새끼를 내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단 6절 말씀에 보면 들나귀가 이게 헐떡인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성욕에 헐떡이는 그런 이렇게 본능적인 들나귀를 의미하는데, 이 들나귀조차 헐떡이는데 무엇 때문에 헐떡이느냐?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려서 정말 눈이 흐려진 만큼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이렇게 헐떡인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물론 이것을 그냥 비유로 본다면 짐승 자체가 아니라 비유로 본다면 예레미야 애가 2장 20절에 기록된 것처럼 5절 말씀은 성 안에서 자기가 낳은 자식을 먹는 사람들에 대한 표현이 있는데, 그와 같이 자식들조차 돌보지 못할 정도의 극심한 굶주림, 또는 6절 말씀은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며 음행을 하던 이들이 이렇게 제대로 눈을 뜨지 못할 정도로 그것에 상관없이 굶주린 것을 묘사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떠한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이 심판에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오늘 보길 원하는 것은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이 명확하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저희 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여기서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이것은 고난으로 인한 울부짖음을 의미합니다. 당연히 힘들면 이렇게 힘들다고 이렇게 신음하고 비명을 지르고 울부짖을 수밖에 없겠죠. 아프면 아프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비교되는 것은 아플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힘들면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간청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힘듭니다. 하나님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해야 되는데 그냥 하나님을 대상으로 하는 간청이 아니라 울부짖음이 아니라 그냥 죽겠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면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아프면 힘들다고 해야 합니다. 아플 때, 힘들 때 꾹 참으시라는 것이 아니에요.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소리 지를 수도 있고 도와달라고 외칠 수도 있는데 누구에게 해야 되는가? 허공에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심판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10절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예, 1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잘못된 길로 이미 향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 그 자리에서 멈추어야 하는데 멈추지 못한다는 거죠. 네, 죄에는 가속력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잘못된 길에 있다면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이 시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깨달을 뿐 아니라 멈추어 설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이 부어지기 이 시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잘못됐다면 멈출 수 있고 잘못됐다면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또한 예레미야 13장과 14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 멈출 수 있는 능력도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도 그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이 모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오늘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의 간청이 있어요. 간구가 있어요. 중보 기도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 백성을 돌아봐 주십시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고 하나님 오직 소망은 구원은 주께 있사오니 우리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더 이상 너 이런 기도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중보 기도를 멈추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이 말씀을 볼 때 저희가 잘 봐야 하는 것은 중보 기도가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중보하라고 이렇게 요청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더 이상 중보하지 마라, 더 이상 중재 기도를 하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더 이상 회복될 수 있는 길이 없는 상태만큼 그만큼 죄의 극심한 죄 가운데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너의 기도를 통해, 예레미야의 기도를 통해 이 심판이 지나간다 해도 근본적인 죄악이, 근본적인 이스라엘의 죄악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유보될 뿐이지 지연될 뿐이지 다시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기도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스라엘 자신들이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이방 백성인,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이방 백성인 니느웨조차 요나가 그냥 막 열심히 전했던 것도 아니에요. 요나서 말씀을 보면 사흘길을 다 다녀야지만, 정말 그냥 열심히 가도 사흘길이 다녀야지만 다 돌 수 있는 니느웨 성을 그냥 하루, 그냥 반나절만 그냥 심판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고 멈췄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이, 심지어는 짐승들까지도 회개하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되는 거죠. 이게 적절한 또 적용일지 모르겠지만 회개는 자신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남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도 남이 받을 수 있는, 대신 받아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가문이 있어요. 3대, 4대 믿음의 가문이 있어요. 아무리 조상 가운데 선교사님이 있고 순교자가 있을지라도 자신이 회개해야 되고 자신이 예수님을 영접해야지만, 그래야지만 구원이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보기도가 의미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부모의 기도는, 우리가 했었던 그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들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정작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그 기도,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은 당사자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네, 그만큼 심각한 그 죄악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자신도 저희가 알지만, 아니요, 저는 제가 알지만 저는 제가 돌이킬 수 없더라고요. 저는 제가 죄인인 것을 때로도 이렇게 까먹고 어느 때는 제가 잘난 것처럼 막 어떤 때는 얘기하고 또 그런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죄악으로 가득 차서 죄를 깨달을 수 없는 자가 죄의 길에서 멈춰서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가? 어떻게 죄를 깨달을 수도 없고 돌이킬 수 있는 능력조차 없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가? 죄에는 가속력이 있어서 그것은 점점 더 극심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그것이 가능한가? 네, 보여주신 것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할 수 없는데 그것을 막아서신 분이 계신 거예요. 우리가 죄로 향해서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그 길을 막아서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의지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그 죄의 길을 생명을 내어주시며 십자가에서 막아서신 분, 그 악한 발걸음을 막아설 뿐 아니라 죽음까지도 막아서서 대신 죽으신 분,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스스로 되어주셔서 또한 빛이 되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죄악으로 가득 찬 우리가 어떻게 멈추어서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때문에 가능하여진 것입니다. 빛이시요 양의 문이 되어주시고 생명의 떡이 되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가능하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것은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 앞으로 돌아와라. 말씀 앞으로 돌아와라. 말씀 앞으로 돌아와라. 네. 자녀를 사랑한다면 말씀 앞에 노출시켜 주십시오. 정말 사랑하는 이가 있다면 기도해야죠. 또한 기도도 하시고 오늘 예레미야와 같이 정말 생명을 다해 그것이 나의 죄로 여기며 기도하시고 또한 말씀 앞에 노출시켜 주십시오. 다른 것 앞에 노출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노출시켜 주십시오. 예, 조정민 목사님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 청소년들은 이미지 과잉 시대에 살고 있다.
이미지는 모방, 카피는 가능하게 하지만 창조는 하지 못하게 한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창조성은 어디서 오는가? 그것은 텍스트, 말씀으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처음에는 이렇게 상상할 수 없었던 것들을 이미지, 영상들은 보게 할 수 있죠. 요즘엔 유튜브가 가장 큰, 요즘 뭘 하든지 유튜브를 통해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또 이렇게 되고 싶은, 가장 되고 싶은 직장, 직업, 또한 사람의 1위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만들어내는 것, 크리에이티브한 것은 누구로부터 오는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상상할 수 없었던 것을 이미지화돼서 볼 수도 있겠죠. 아바타라는 영화가 있었고요. 또한 요즘 나오는 이 히어로 영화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처음 봤을 때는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하지만 그 틀 안에 또한 갇혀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글로 말씀으로 보았던 것은 같은 말씀을 보더라도 각 사람이 보는 것을 통해 수백, 수천 가지의 또 새로운 것들을 보게 되죠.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력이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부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생명력 또한 창조력 그 모든 것이 부어질 수 있는 하나님 말씀 앞으로 초대하시길 이 시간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사랑한다면 다른 것이 아닌 말씀을 주십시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고 이 설교 문구를 쓰면서 또 다시 한번 결심하고 또 결정하게 됩니다. 아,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저는 저희 첫 아이가 또한 저희 둘째, 셋째 아이에게 돌잔치 때 다른 것을 주지 않고 말씀을, 성경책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그 안에는 처음 시작할 때 좋은 마음이 있었죠. 말씀으로 살게 하겠다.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직업 뭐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의사 되라고 또는 이렇게 돈 벌라고 돈 이렇게 여러 가지 해서 돌잔치 때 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거 하지 않고 그냥 그 시간에 성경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근데 그것만 했지, <laughs> 저는 찔리는데 그것만 했지 실제로 저희 아이들을 말씀을 암송하게도 말씀을 읽게도 전혀 말씀 앞에 노출시키지도 않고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아니 정말 사랑하는 가족이 있다면, 정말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말씀을 주십시오.
유튜브를 통해 줘야 된다면 저 라목사님 성경 <laughs> 말씀, 라목사님 설교 말씀하신 것 또한 정말 좋은 설교 말씀들, 그것들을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성경책을 선물로 주십시오. 요즘은 이렇게 뭐 카카오톡 통해서 이렇게 선물도 주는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 주시지 마시고 다른 선물 말고 말씀을 주시고 성경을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 가운데 가장 큰 선물이 되고 가장 귀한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사랑한다면 이미지가 아닌 말씀을 주시고 스마트폰이 아닌 성경을 주십시오. 또한 큐티지 예수님이 좋아요, 새벽 나라를 주십시오. 사랑한다면 생명의 삶을 주십시오. 네, 그렇게 말씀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말씀으로 돌아와라, 말씀을 찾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어떻게 나아갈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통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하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이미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할 수 있도록, 가능하도록 예수님이 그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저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통하여 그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저와 당신이 되길 이렇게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이미 그 길을 열어주신 예수님, 그 십자가를 통하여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 한 번 더 기도하실 때에는 사랑하는 이들, 소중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자녀를 위하여, 또한 아직 예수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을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다른 것이 아닌 말씀을 선물로 주는, 가장 귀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선물로 줄 수 있는, 그 예수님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 말씀을 선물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결단하시고 또한 결정하며 다시 한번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있는 갈급함은, 하나님 가뭄은 말씀에 대한 기갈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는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소리내어 읽기만 해도 우리 영혼이 소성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암송하며 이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게 하는 것을 오늘도 경험케 하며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가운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양의 문이 되어주시고 생명의 빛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생명 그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다시 한번 열려진 그 문 가운데 들어가는 귀한 은혜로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를 깨달으며 하나님께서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친히 그 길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주의 말씀 앞으로 나가는 귀한 은혜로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말씀을 통하여 말씀에 증거하고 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는 가족을 위하여 또한 예수 믿지 않는 가족이 있다면 그 가족을 위하여 이 시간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말씀 앞에 나가는 은혜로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이들 소중한 가족들이 있다면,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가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노출시키며 말씀을 선물로 주며 말씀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 문자로 머무는 것이 아니고 또 우리 귀로 들었던 허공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말씀이 되어주시고 또한 말씀하실 뿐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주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저희가 말씀을 선물로 주길 원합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앞에 노출시키며 말씀을 내어주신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주님을 기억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시는 그 크신 은혜가 하나님 다시 말씀으로 나아가기로, 말씀을 선택하기로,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붙잡기로 결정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 가족과 일터와 만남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